안녕하세요. 남양주시 평내동에 위치한 한국건설직업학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제공하는 건축 도장 교육과 학생들의 실습 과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건설직업학원은 전문적인 건축 도장 기술을 배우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이곳에서는 이론과 실습을 통해 건축 도장 분야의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현재 조장희 학생은 다른 학생들과 함께 팀을 이루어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실제 건축물의 도장 작업을 통해 기술을 익히고 있습니다. 조장희 학생이 말합니다. 함께 실습하는 과정이 정말 즐겁고 서로의 기술을 배우며 성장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도장 기법을 배우고 실제 도구를 사용하여 도장 작업을 체험합니다. 학생들은 기본적인 페인팅 기술부터 고급 기법까지 폭넓게 학습하게 됩니다. 조장희 학생은 이론 수업에서 배운 내용을 실습을 통해 직접 적용해 보니 이해도가 높아졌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실습을 위해 필요한 준비물도 다양합니다. 학생들은 다음과 같은 도구를 사용합니다. 도장 브러쉬 및 롤러, 페인트 및 도료, 마스킹 테이프, 안전장비 장갑, 마스크, 보호 안경. 이 모든 준비물은 학원에서 제공되며 학생들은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됩니다. 또한 한국건설직업학원에서는 안전교육도 매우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도장 작업 시 필요한 안전수칙을 배우고 실제 작업 환경에서 안전하게 작업하는 방법을 익힙니다. 팀원들과 함께 협력하여 작업하는 과정은 단순히 기술을 배우는 것 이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과정에서 학생들은 문제 해결 능력과 소통 능력도 함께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한국건설직업학원에서 건축도장 기술을 배우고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 보세요. 더 많은 정보는 웹사이트를 방문하시거나 전화로 문의해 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기다립니다. 이처럼 한국건설직업학원은 단순한 기술 교육을 넘어 학생들의 전인적 성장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 개개인의 성향과 수준에 맞춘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누구나 자신의 속도에 맞추어 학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신 도장 기술과 트렌드를 반영한 커리큘럼으로 취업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실습을 마치고 나면 학생들은 다양한 프로젝트와 경진대회에 참여하여 자신의 실력을 검증받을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러한 경험은 졸업 후 실무 현장에서 곧바로 적용할 수 있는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한국건설직업학원은 언제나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하며 미래의 건축도장 전문가들을 양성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꿈을 실현하는 첫 걸음을 이곳에서 시작해보세요.